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오 방송 시작합니다. 오늘 뭐 피규어 추가된 거랑 뭐 책 추가된 거 봤는데 뭐 딱히 없고요. 공지도 이제 다 설명해 드렸고 운영자 노트 정도 보는 거 정도인데 뭐 크게 좋은 내용은 없어요. 그냥 카페에 네이버 페그오 카페를 폐쇄는 아니지만은 여러 가지 이제 노출되는 게 단절되는 상황에 빠져 있는데 그래도 카페를 운영하겠다라고 이제 글을 써놨는데 어, 제 입장에선 좋죠. 저나 이제 소수의 입장에선 좋죠. 카페 안 하니까. 카페 영향력이 너무 컸잖아요. 마치 페그오를 좋아하면은 페그오 카페를 해야 하는 것처럼 그런 느낌이 자꾸 들었는데 이제는 대놓고 무시해도 된다. 네. 카페 커뮤니티도 그렇고 갤러리 커뮤니티도 그렇고 뭐 커뮤니티 뭐 글 눈살 찌푸리는 거 보기 싫잖아요. 어, 잘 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일이 있다 정도 봐주시면 되고, 오늘은 뭐 저도 그냥 심플하게 요일 퀘스트 한번 돌고 그냥 끝내면 될 것 같아요. 라커님 데려가자. 라커님 방송 잘 돼, 돼야 될 텐데. 라커님 듀얼, 듀얼 하시더라고. 페그오 할 줄 알았는데 유희왕 하셔. <laughs> 저도 옛날에 유희왕 좋아했거든요. 근데 너무 룰이 바뀌어갖고 카드도 너무 길어. 어, 그래갖고 못, 못하게 됐어요. 카드 효과가 너무 길어갖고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더라고. 옛날에 많이 했지. 여러분들은 뭐 무슨 게임 하세요? 저는 어제 새벽 다섯 시까지 안 자고 플레이를 한 게 오버워치 투랑 디아블로 투. 네. 디아블로 투는 아예 접어버리려고 했는데 저랑 이제 같이 관계를 맺으신 분들, 아재님도 그렇고 뭐 엔젤님도 그렇고 인인님도 그렇고 뭐 장길사님도 그렇고 다들 계속 식구처럼 계속 함께 해왔기 때문에 끊을 수가 없어. 어, 저 디아 접었는데요. 그럼 이제 여긴 끝이군요. 막 이렇게 딱 잘라 말할 수가 없어. 이미 사람 대 사람의 정을 나눈 상태야. 네. 거기다 응원도 해주셨고, 아이, 그냥 체라소사 했어요. 뭐 노바소사 안 해도 돼요. 그, 거, 애들 그냥 말하는 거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세요. 막 그거 예, 응원도 해주셨고. 어, 저도 체라소사 캐릭터 하나 있어요. 노바소사 하려고 하다가 장비가 없어서 체라소사 해요. 막 이런, 이런 얘기도 들었고, 해머딘 하시는 분도 있고, 피스트딘이 최고인데 뭐 그런 것 때문에 그냥 하게 됐고, 오버워치 투는 뭐 베타키 이제 나왔으니까 그냥 미친 듯이 하고 있죠.
재미가 그렇게 크게 있지는 않아. 근데 오버워치 투가 저는 오버워치 원이 그나마 더 나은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체계적인 시스템들이 오버워치 원이 훨씬 더 잘 된 것 같아요. 이번에 너무 오버워치 투는 제약이 너무 많아요. 그렇다는 거. 그래서 그렇게 두 게임 돌리니까 새벽 다섯 시까지 나오더라고. 우버디아 잡는 거 기다리다 보니까 일단 Saturday Night Diablo 듣는데 새벽 두 시까지 보고, 우버디아 기다리는데 세 시간 걸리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새벽 다섯 시가 됐어요. 오버워치 투 하면서 막 기다리고. 거기다 오월 사일 날 또 블리자드 신작 게임 또 나온다고 하니까 아, 너무 행복한 것 같아. 어. 페고도 물론 하고 있죠. 종화 던전만 돌고 있지만. 여러분들도 좋은 게임, 자기가 즐길 만한 게임을 찾아서, 무료 게임 찾아서 열심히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무료 게임은 반대로 실력이 반비례하더라고. 리그 오브 레전드 같이 뭐 에프피에스 게임, 오버워치 투도 그렇고 실력이 좀 필요해. 제가 좀 그런 거 싫어하거든요. 그냥 게임을 즐기면 되지 무슨 실력이 있어야 되고 뭐 잘해야 되고 뭐 그걸 자랑하고 막 그런 거 싫어하는데, 어, 무료 게임은 또 실력이 반비례하는 것 같아. 어. 페고도 실력이 이거는 좀 수행사제 분들이 있긴 한데 이거는 좀 그게 애매한데, 페고는 그래도 내가 발을 디딜 수 없는 영역이니까 실력이라고 해야겠죠. 네. 그래서 모-, 모든 게임이든 깊게 팠으면 좋겠습니다. 음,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또 일 나가니까 차, 차, 차차 준비해갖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내일 여-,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방송, 여섯 시 넘어서 킬게요. 공지 추가될 수도 있으니까, 음, 지금처럼 함께 해요. 음, 종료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여러분들은 무슨 게임을 하세요? 그걸로 할게요. 종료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뿅뿅뿅뿅뿅뿅 뿅뿅뿅뿅.